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활어 입판장에 싱싱한 웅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웅어 기다리셨던 분들께 오늘 저희가 보내드릴 건데요. 웅어가 많이 안 나와서 아주 귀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목포 자연산 도다리입니다. 오늘 도다리가요, 굉장히 큼직큼직하고 좋습니다. 도다리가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구워 먹어도 맛있고 아니면 도다리로 매운탕 끓여 먹어도 맛있습니다. 쑥국 넣어가지고 맛있는 자연산 도다리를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오늘 선어판장 갔다가 바로 할판에 다녀왔는데요. 이렇게 할판에는 이렇게 살아있는 낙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지금 현재 무안뻘만 판매하고 있고요. 소낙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안뻘 소낙지고요. 무안뻘은요, 야들야들하고 부드럽고 비린내가 전혀 없습니다. 저희 집 무안뻘만 판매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구매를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왜냐면 드셔보시고 정말 재구매가 많고요. 한번 드셨던 고객님들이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뻘낙지가 바로 무안뻘인 거 아시죠? 그만큼 우리나라 최고의 무안뻘낙지를 꼭 드셔보세요. 지금 현재 저희 집은 무안뻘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무안뻘을 꼭 드셔보세요. 싱싱하고 맛있는 무안뻘입니다. 정말 재구매가 많고 지금 현재 중낙지, 중소낙지 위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판에는 돌게하고 살아있는 갑오징어 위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안하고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활어입판장에는 이렇게 살아있는 거 위주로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돌돔하고 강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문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할문어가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이제 문어도 좀 있으면은 이제 금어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산 할 대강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이렇게 자연산 딱돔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딱돔도 좀 이따가 가져올 거니까 좀 이따 나오는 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포 활어입판장의 소식을 영상을 찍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하세요.